damn e m t s up h 왜 we're t r y 상자 엄청 많네 얘들아 뭐 하냐 이래선 안 됐구만 핫노 인커밍 인커밍 피해주고 야 내가 네가 피하면 어떻해 막아 줘야지 앞 피해 주시고 봐봐 개꿀 가오 아, 어? 오! 어 호호, 왜 이렇게 많아 하앗! 셋 따셋 따셋 오이! 컴이! 오호호호 로 오세요! 야이녀석아 회복? 자 다음 왜안 죽었어? 쓰러져 계시지 왜 일어나셨어이이오! 이녀석이

그 날라가서 괜히 맞아줬어 회복 안되나요? 하이 앗피해주시고요 그래 진정해 이 녀석들아 나나나나나나나나 짝짝피해주시고요 다프승에 다프서 와주세요 사유재산이고 뭐고 없어 이 녀석들아 빠세 어 체력회복

Lead the way, we'll be right behind you. 오케이 y 타뉴내 뒤만 따라오라고. 어? 피하지 <laughs> 그렇지. 이 녀석들이 어디? Oh, y 200시간 한 사람이다. 진짜 대원가 가짜 대원을 수 있지. 어디 소가 들려고 들어? 이 녀석. <놀라> 어, 다이 <택이다>, 녀석아. <놀라> 아, 아파, 파, 파, 파파 어, 어디 이 녀석아? 방패라도 요거는 못 하겠지. 오호, 훗, 훉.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아, 개 아프네요. 녀석이. 뒤치기다 이 녀석아! 마! 이게 바로 뒤치기다 이임은식뒤임기야이게임 방패를 들고 있으면! 망치를 때리면 됩니다 제가 어. 가자. 이 유리 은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게임이이 게임은 이게이 게임은 이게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게 f 은이 e 이 당신을 지옥으로 보낼 특급 특수, 어, 탑승권. 맞습니다. 아우 어, 실물이 더. 예, 말을 아낄게요. Writing your memoirs? 하이? Don't forget the hyphen between spider and man. Get the chopper ready. I won't be long. 오 여유 있는데. I'm surprised you made it this far. 뭐요? 저 주인공인데. 그럼 그래, 도망가시겠지. 왜냐? 벌써 끝나지는 않을 거야. 아, 이럴 줄 알았지. 왜? 이건 튜토리얼이기 때문이죠. 그렇지. Uh, you, right? Eight, this, 뭐야? <laughs> What? o oh, f r me. You shouldn't have. 그렇게 8년 동안이나 나를 위해서. 어떻게 돼? 포탑 부셔야 돼? 아 이거를 감으라고? 아라라라라라라 라 오우 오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어이 씨감았고 감아서 길게 누르기로 아와 겁나 아픈데 잠깐만요 잠시만요 개아프거든요 아아아아아아 하씨 기가 부뭐 던질 걸 발견해야 내가 하지 어 이렇게 오케이 기둥을 부수는 중입니다 서, 고객님 뻔히 보이시는 거 같은데 고객님 기둥 부수기 빠 대다이 녀석아 How is this happening r e a l l I will s t o l i your b e s 어, 왠지 이거, 계속 이렇게 하셔야 될것 같은데? 아! 아 데미지 싫어야 잠시만요! 죽었냐? 어떻게 해야 된다? 감고 감고? 아, 오케이. 아 피해야 된다. 피해야 된다. 빠세? 때려주고? 때려주고? 피해 그렇지. 도도도 도도 도도 도. 훗 나빠, 빠, 빠, 후! 후! 피해주고. 에이야구지 집게. 곧바, 곧바, 때려주고 때려주고 피해주고. 자한번 더. 자 곧바, 곧바, 때려주고 때려주고 피해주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거미줄이 없어. 자 곧, 곧, 곧바, 곧바, 이건 피해주고. 오케 피해주시고 컴온 호아 뭐야 뭐야 주먹에 주먹 주먹에 유도 유도 주먹이야 뭐야 이거 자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헛바 헛바 톡, 톡 피해주고 다다다다다다 어 너무 아파요 헛바 헛바 때려주고 때려주고 피해주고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헛바 빠! 빠우 빠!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뭐야 피해줘. 버니 스토리상 내가 어쩔 수없었다고다 어. 아! 대! 네. 오그럽니다전 이게 뒤섰는데요. 아니, 시스템이 문제야. 내가 이길 수 있었거든. 왜 네가 센스리 작가 아. 기겁하지 나 다다다다다. 훗! 빠! 훗! 빠! 얘만 때린다. 피해 주고! 피해 주고. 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목소리> 빠! 빠! 컷! 아, 어, 피해! 오케이. 피해 주시고. 피해 주시고. <목소리> 어 뭐야, 계속 나오네. 얘네 계속 나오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아 해주시고. 와우, 같은 팀을 죽이시네. 아이고, 야구르겠다. 꽃바, 꽃바, 죽어라. 빠세, 잘 가시고요. 뭐야 이건? 야 어른들 노는데 임마 뭐야 왜 체력바 또 까셨어 뭐야 같은 팀을 막는네못 빠! 아니 제 말고 못봐못봐비켜줘비켜아 개안보 못봐못고 따지고 도망가고 다시 못

아! 후파! 데리고 데리고 아! 그지 같은 소리 작가. 아유아야 야. 뭐야 이거? 뭐 막아야 돼? 뭐 눌러야 돼? 어! 한! 야! 이거야? 파세! 그냥 뭐 눌러야 돼? 다음 뭐야? 다음 뭐 눌러야 돼? 네. 하! 핫! 세보세보 오케이, 이거다. 보호해야 돼요, 나 지금 잘 모르겠어. 이거 뭐야? 안보여! 안보여! 음인가 오케이 미음. 나세 좋았어 후! 최후의.. 최후의 일격? 아니요? So, <laughs> 인사잖아 <laughs> 너무 인사잖아아 좋아? 어. 잡았구만 잡았어 스토리 작가가 괜히 내가 지는 부분을 한두 군데 정도 나아서 내가 좀 맞았는데 원래 같았으면 한대도 안맞고 클리어할수 있는 적이었습니다네교도소하요라이커스는게 하지? 아니, 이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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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하거이크 어떻게 스파이크어이이이어 킹 p i s heading to prison. Okay. i think I should 너할 일이 있다며? 집에 안 가냐? 귀한 버튼 눌러. 레벨 업 개꿀 좋습니다. 경험치를 충분히 획득하면 스킬 포인트가 부여됩니다. 어허. o k a 웹스로 세모를 길게 누르면 거미줄이 묶거나 감전된 적을 잡아서 던집니다. 이거 아까 썼던 거지, 그지? 딱 잡아가지고 슉. 빵 던지는 거지. 이게 있었고. 아, 이게 있고 디펜더. 스파이더 센스가 파란색으로 변하는 순간에 정확하게 이응을 누르면 적 얼굴에 거미줄을 쏴서 반격합니다. 반격기네. 방어 기술이죠. 웹슬링어. 공중에서 미음을 길게 누르면 스윙 킥으로 적을 날려버립니다. 어? 개간지나는데? 공중 공중 관련된 스킬이네 여기가. 어. 맨 오른쪽이 공중 관련 스킬이고요. 여기는 방어 기술. 방어 기술 관련된 거고. 와우. 개 간지인데? 아, 헥토파스탈. 헥토파스칼 킥이라고? <laughs> 야, 좋아. 마음에 들었어. 헥 헥토파스칼 킥으로 가자. 음, 좋아. 마음에 들었어. 이걸 로합니다 아이고. 오케이. 헥토파스칼 킥 좋아. 나이 부어. 출근해야 된대. 그렇지. 얘 지금 출근해야 돼. 맞아. 가자. 쇼우 우후 전화 왔어. 거의 다 아, 아, 아 가하세요뭘 예, no, 하는데? 뭘 하는 거지? 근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했겠어. 우후! 시간 정도 지각한 거 같다고? 우리 게임 한지 벌써 한시간이 지났어요. <laughs> 그럴만도 하지 어.. 세계 평화를 위해서라면 헛! 폴리스 지나가고요나 궁금한게 있는데 스파이더맨 이렇게 거미줄 타고다니면은 이 붙은 거미줄 누가 치우냐? 이 녀석 설마 환경오염 주범이에요? 나쁜 녀석이네 아, 어어 지낼뻔했다 어. 생각해보니까 그렇잖아 어 알아서 녹아요? 아 그래요? 그런 설정이야? 정말 편리한 설정이구만 앗! 어, 이쪽, 이쪽, 이쪽... 어디가 너무 과하게 아다니는 경우가 있어. 네, 슥 슥... 여기입니다. 헛... 핫돌, 핫돌, 핫돌... 우리 집이에요. 수고하셨어요. 녹는 설정이구나. 몰랐네. 헛... 멀쩡한 척, 멀쩡한 척 하자. 뭐야? Wow. Could it be Oh. He started without me. The Grant Committee's director will be here soon. Wow. It's fine, Parker. I invented this equipment. I think I can handle it. Oh. 아 어, 진동 무엇? 제발. 야, 두꺼비집 내려. 두꺼비집. 두꺼비집 내리라고 아, 어, 안 돼요, 박사님. 헐. 그래. 이제야? r 어, 위원회가 온다는데 실패하니. 어떡해? 근데 그래픽 쩐다, Uh-oh. Did anyone hurt? No, it was all my fault. energy levels exceeded our expectations. From a certain viewpoint, that's view, a very positive development. It doesn't smell very positive. I assure you, in the next phase. Let's not get ahead of ourselves. <laughs> Is there somewhere else we can discuss this? maybe you s h o l take t e r 아, 지원 끊기나 보다. 이제 지원 끊기나 봐. 어떡하냐? 너무 앞서가지 말라는 거 보니까 다음 계획가 없을 거 같아요. 약간 느낌 그렇거든. 그러게 뭐가 잘못된 거지? 실험실에서 뛰어다니는 거는 어울리지 않으니까 걸어 다니겠습니다. 테스트. you a r e n bad shape little guy. 이기 딱딱딱딱딱아이이좀좀 이 좀, 좀 그런 좀그런무브먼트네요 네.. 감사합니다 어.. 좀좀이상한 무브먼트였어? 어.. Let's see what's wrong 아무 생각없이 했습니다! 예..아무 생각없이 한거예요 그런 뜻 아니었습니다 자.. 타비누스.. 또 뭔가 나오는 거야? 아하. 다실패겠지 뭐. 나 내가 가려서 지금 안 보이는데 실패 실패 실패. 이렇게 2영을 눌러서 계속하기. 2영. Circuit burned out. 헐. Damn it. If I'd been here to do the pre-check I would've this. 녹색 시작 부품과 주황색 마지막 부품을 연결하십시오. 오케이. 뭔지 알겠어? 놓고 회전? 아 이렇게. 컨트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 오케이 굿. 다음. 이렇게 아 좋아요 설정 완료 겁나 쉽네요 오케이. 또 있어 아니. 서버 제어 서버 컨트롤 제어를 해야 된다는데 알았어요 어떤 부품은 특정 방향으로만 연결할 수 있답니다 노란색으로 흐름이 지금 정해져 있죠 저 흐름대로만 갈수 있나 봐 그러면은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야겠지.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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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못 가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가야겠죠? 오케이. 좋고요. 오케이. 오케이. 아, 잘한다. 잘한다. 아, 천재야. 왕군이 천재야. 잘하고 있어. 알았어 갑자기 왜 코딩 게임인가요? 아 그러게 아, 갑자기 코딩 게임이야 자 읽어봅시다 동력 전압 제어를 설정하려면 충전 요구사항을 충족해야 합니다 어떤 회로 부품은 양 전화나 음 전화를 공급합니다 아뭔 소리야 한국어 맞아? 한국어 아닌 것 같은데 아 지금 위에 보시면요 여러분 목표 전압 있죠 목표 전압 저쪽에 실제 전압이 0이잖아 근데 이게 도달했을 때는 3전압이 되어있어야 된다 지금 왼쪽에 보면은 이게 여기 플러스 1 써있죠 여기 플러스 2 써있고 여기 마이너스 1 써있죠 이거를 잘 활용해서 딱 지나갔을 때 여기 딱 도착했을 때는 플러스 3이 되어야 된다는 거네요 간단하네 더센 뺄셈이네요 어, 더센 뺄셈이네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자 생각해봅시다 일단 여기서 플러스 2자 실제 전압 2 됐죠 여기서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서 플러스 2 여기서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짠! finished 폭탄 해체 학교랑 비슷한 것 같네요 그러게 아또 내가 옛날에 폭탄 해체 학교를 또 다녀가지고 제가 이런 걸또 강합니다 아 좋네 좋네 잘했다 싹다 고쳤나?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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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또 있다고 아니야. 어 완벽하게 설정했어. Let's see if that worked. 자 볼까요? 바로 움직여볼까? 왕 왕냥 친구들 충성 잘 된다, 그렇지? 잘 움직이네. 오케이 굿.